안녕하세요. 정규토익 구십 회 만점 강사 오재영입니다. 파트 파이브 기출변형 삼십 문제를 먼저 풀어보세요. 간단한 해설이 뒤에 나옵니다.
일 번 부사 고르기입니다. Too 형용사 부사 too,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지 못하다. 젠킨스 씨는 기차가 너무 늦게 도착해서 예산회의에 참석하지 못했다. 이 번 인칭대명사의 격, 뒤명사 수식하는 소유격입니다. 마케팅 이사가 출장 중일 때는 모든 전화와 이메일은 전달된다. 그의 비서에게 전달된다. 삼 번 부사절 접속사 if와 after 중에 과거 완료 had 피피가 나왔으니까 시간의 전후 관계를 나타내는 after가 맞습니다. 사 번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죠. 또 앞에 있는 정관사도 힌트고요. 개업식, 개장이라는 뜻의 opening입니다. openly는 공공연히. 지금까지 덱스터 씨는 준비해왔다. 도매점 개장을 위한 행사 일정을. 오 번 전치사 고르기인데요. 위에를 의미하는 on이 답입니다. 부드럽게 밟아주세요. 금속 페달을 당신의 발로. 쓰레기통의 뚜껑을 열려면. 육 번은 뒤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자리죠. 올리버 컨설팅 그룹은 제시했다. 직원 사기를 진작시키는 성공적인 방안을. 칠 번은 형용사 어휘 문제입니다. inexperienced, 경험이 없는. incomplete은 불완전한, 불충분한. 브룩필드 자산관리는 제공한다. 경험이 없는 토지 매수자들에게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을 그들이 부동산을 선택하는 것을 돕기 위해. 팔 번 invite 목적어 to do가 수동태가 되면 be invited to do 이렇게 바뀝니다. 여행객들은 환영센터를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포르토 캠벨 공원의 오솔길 지도를 받기 위해. 구 번 명사 어휘 문제입니다. 사용, 이용. 프랑스 국립중학교는 요구한다. 휴대폰 사용이 지정된 지역에만 국한되도록. 십 번 뒤에 to부정사가 연결될 수 있는 명사절 접속사, 의문사, how가 답입니다. 얼란도 음악학교는 두드러진다. 그 대학이 어떻게 다양한 음악 스타일을 통합하는지 알기 때문에. 십일 번 빈칸은 현재 완료 진행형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가 답입니다. Increasingly, 점점 더. 대형 철도 회사들은 점점 더 자동 발권 기계를 도입해 오고 있다. 대기 시간을 줄이기 위해. 십이 번 전치사 고르기. for는 무엇을 얻기 위하여 이런 의미도 있어요. around는 전치사일 때 주위에. 이집트 사진작가 레지 하메드가 만든 사진집이 판매되었다. 지난주 경매에서 밝혀지지 않은 금액으로. 십삼 번 동사 고르기. 보기 중에서 목적 보어 형용사를 취할 수 있는 오형식 동사는 find밖에 없습니다. 오형식일 때 목적어가 목적 보어라고 생각하다. 시음 행사는 시사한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비글리의 초콜릿 맛 얼린 요거트가 매우 구미를 돋운다고 생각한다는 것을. Suggest에 시사한다 라는 의미도 알아두세요. 십사 번 there is 뒤에 진주어 대명사이면서 아무것도 없다라는 뜻의 nothing이 답입니다. 정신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규칙적으로 자고 먹고 운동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 십오 번 전치사 고르기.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따라.
In the event of는 뭐뭇의 경우에. 씨비디씨 연구 실험실에 따르면 반시간 동안 서서 할당된 임무를 수행하는 것은 업무 효율을 개선한다고 한다. 십육 번 regardless of, 상관없이라는 전치사니까 뒤에 목적어가 될 수 있는 명사나 동명사, 명사절이 와야 되겠죠. 여기서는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whether가 답입니다. 인지 아닌지. Including이 전치사일 때는 뭐뭇을 포함하여. 당신이 신용카드를 쓰는지 여부와 상관없이 일부 카드 회사는 연회비를 부과한다. Although는 부사절 접속사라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오지도 못합니다. 십칠 번 형용사 어휘 문제. Exceptional, 이례적일 정도로 뛰어난. Effective는 효과적인. 이제 고객들은 뛰어난 음식을 이십사 시간 즐길 수 있다. 최근에 재개장한 A Place to Eat에서. 십팔 번 전치사의 목적어 명사 restrictions, 제한, 규제가 답입니다. Restrictive는 제한적인. 이 소책자는 운전자에게 중량 초과 차량의 도로 통행에 대한 규제를 알리기 위한 것이다. 십구 번 동사 어휘 문제입니다. Evaluate, 평가하다. 금요일 세미나는 공장 소유주들이 효과적으로 근로자를 채용하고 훈련하고 근속시키는 그들의 능력을 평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Cover는 덮다, 주제 등을 다루다, 비용 등을 보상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십 번 비교급 짝꿍 찾기네요. Than이 나오면 앞에 er이나 more가 나와야죠. 또 앞에 campaigned 동사가 있으니까 동사 수식하는 부사 비교급이 답입니다. 단테 커뮤니케이션사에서 게리 메이슨 씨보다 인센티브 프로그램의 도입을 위해 더 열정적으로 활동을 벌인 사람은 없었다. 이십일 번 부사 어휘 문제. Consistently, 끊임없이, 일관성 있게. Identically는 똑같이, 동일하게. 워크샵 진행자는 언급했다. 고객의 관심사를 끊임없이 다루는 것이 사업 성장을 위한 하나의 중요한 요소라고. 이십이 번 뒤 명사 수식하는 형용사가 와야겠죠. Substantial, 상당한. Substantially는 상당히. 온라인 광고 캠페인은 일으켰다. 건조식품군에 대한 상당한 관심을. 이십삼 번은 전치사 고르기입니다. Despite, 무엇에도 불구하고. Among은 중에서. 신규 가입자에 대한 할인에도 불구하고 와이티엠 케이블 티비의 요금제는 질이 낮다고 여긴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명사 most만 써도 대부분의 사람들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번 주격 보어 형용사가 답입니다. Functional, 작동하는, 쓸만한. 해석 안 한다면 B가 혼동보이겠죠. Function은 동사로는 기능하다, 명사일 때는 기능, 행사 기억해두세요. 운송 중에 약간 손상되긴 했지만 그 컴퓨터 테이블은 여전히 쓸만하다. 이십오 번 접속사 뜻에 맞는 것은 even though입니다. 전치사 on top of는 뭐뭐 위에 또 뭐뭐뿐만 아니라. 사무실 워크스테이션이 늦게 도착하긴 했지만 도급업자는 설치를 마쳤다. 일정을 늦추지 않고. only when은 의미상 탈락입니다. 이십육 번 동사 be 하나밖에 없네요. 페르난도 씨가 홍콩 지사로 전근을 갔기 때문에 새 이사가 감독하고 있다. 우리 프라 지사를. Now that은 이후의 부사절 접속사죠. 이십칠 번 부사 어휘 문제. Reasonably 합리적으로. densely는 밀집하여. 산야전자는 강조해왔다. OLED 평면 스크린 티비가 가장 합리적으로 가격이 책정된 가전제품이라고. Severely 심하게. 오답입니다. 이십팔 번 부사절 접속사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뭐뭐 하기만 하면. 넷플릭스 프로그램 제안서가 준비될 것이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 오늘 오전에 예산 분석 보고서를 받는다면. Before는 오늘 오전 받기 전에 다음 주 수요일까지 준비될 거다. 의미상 탈락. 이십구 번 명사 어휘 문제입니다. Engagement 약속. Reservation이 혼동보기인데요. 이건 뭐 호텔 예약, 뭐 항공 예약 그럴 때 쓰는 말이에요. 마커스 벨라지오 박사는 연설 약속이 있습니다. 목요일 이월 이십오일에. 삼십 번 동사 형태 지난 오 년간이 현재 완료 시제의 결정적 단서가 되었죠. Might have offered는 제공했을 수도 있다. 지난 오 년간 제공해왔다가 최고 좋습니다. 초선 비스트로는 특별 점심 메뉴를 제공해오고 있습니다. 일요일마다 지난 오 년간. 토익 파트별 시험 보는 요령과 공부하는 요령, 그리고 문법 기초는 제 다른 영상들을 참고하세요. 다음 카페에도 자료가 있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환영합니다.